라운드숄더 탈출을 위한 자세교정 밴드 비교 리뷰입니다. 굽은 등과 어깨 펴기에 효과적인 제품들을 분석합니다. 다양한 밴드들을 직접 사용해보고 장단점을 솔직하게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굽은 등, 라운드숄더, 이제 걱정 끝. 바디숨 자세교정 밴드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찾아왔어요. 지금 바로 오십구 퍼센트 할인가로 만 육천이백 원의 바른 자세를 경험해보세요. 건강한 자신감을 되찾으세요. 사 위입니다. 포스쳐팰 자세교정 패치, 굽은 어깨, 얇은 허리, 밴드로 간편하게 바른 자세를 편안한 착용감과 꼼꼼한 지지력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사만 원으로 건강한 자신감을 되찾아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바디치트로 굽은 어깨 펴고 시원하게 라운드숄더 교정 스트레칭기로 등 통증 완화하세요. 편안한 자세를 되찾아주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이만 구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굽은 어깨, 이제 안녕. 올바름 자세 교정 밴드로 자신감 있는 핏을 완성하세요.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 이만 사천팔백 원의 바른 자세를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독일 기술로 탄생한 바른 자세 교정 밴드로 굽은 등과 어깨를 꼿꼿하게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 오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풀사이즈의 남녀 모두 착용 가능하며